코타키나발루에 어둠이 찾아오면 꼭 들려야 하는 곳이 있는데요. 코타키나발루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신수란 야시장입니다. 방금 밭에서 따온 듯한 싱싱한 과일 향기가 입구에서부터 관광객들을 유혹하는데요.
Actually, this market is very huge. You can see from here until over there, it's very long, about 500 meters from here.
정말 엄청나게 큰 시장이었는데요. 다 둘러보려면 시간이 꽤 걸리겠더라고요. 저희는 신수란 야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해산물 파는 곳으로 향했는데요. 사람들이 가장 북적거렸습니다.
와, 진짜 크다. How much?
8.
8?
1 kilo.
이거 한 마리에 한 24,000원 정도.
80. Juta, ya.
와, 가격도 정말 쌉니다. 바닷가재와 새우도 보이고 곧 날아갈 것 같이 진열된 날치도 있었는데요. 한 소년이 자랑하듯 보여준 생선은 정말 크더라고요. 바다에서 저렇게 큰 물고기를 만나면 무서울 것도 같은데요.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즐겨 먹는 생선이라고 해요. 슬슬 배고파지기 시작했는데요.
언니, 안녕하세요. 먹을래요? 야, 새우? 맛있어요, 언니.
아,
아, 꽃게, 오징어, 아, 생선 다금바리 맛있어요.
Oh,
한국말
아,
can you speak?
왜 이렇게 잘해요?
<laughs> 야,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어요.
<laughs>
Can you speak Korean?
Yeah, little bit.
A little bit?
Yeah, not too, not too.
Oh,
조금이 아닌데?
<laughs> Yeah, little bit.
조금이 아닌데? <laughs>
언니 예뻐. To get it.
wow.
신수란 야시장에서 꼭 맛봐야 한다는 타이거 프라운이라는 새우와 몇 가지 해산물을 더 골라봤습니다.
지금이 밤 10시 반 정도 됐는데요. 엄청 활기차요. 이제 사람들이 활동을 <laughs> 시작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 늦은 밤에 이렇게 푸짐한 야식을 먹을 수 있다니 행복하네요. 음식이 나오니까 동생은 입을 다물지 못하는데요. 한국에서는 음식을 많이 가려 부모님이 늘 걱정하셨는데 여기서는 뭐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잘 먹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와, 이게 별다른 소스가 없어도 오징어 자체에서
응. 되게 향이 나지?
어,
자체의 소스가 되는 것 같지?
이게 생선이 맛있는 것 같아.
너가 생선구이 이렇게 잘 먹는 줄 몰랐어.
나 생선 완전 좋아하는데?
제가 동생에 대해 모르는 게 너무 많았는데 이번 여행을 통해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